와. 어, 무서워. 진짜. 어, 이건, 어, 부실 수 있네? 호박구슬. 오. 낡은 의학책 몇 권이다. 오오오, 갈 수 있네요. 여기는 못 가지? 아, 이걸로 이제 다 부실 수 있구나. 그러면 여기 막힌 것도 부실 수 있겠는데? 이게 아마 어디로 연결되는 통로도 있을 것 같고요. 음, 여기는 없고. 어? 저분 뭐지? 음, 이게 왜 열려있지? 아, 이게 불 꺼진 것 같아. <laughs> 다음에 여기. 병원 내부에서도 이런 걸 봤는데 찾았다. 이렇게 해서 밖으로 나갈 수가 있거든요? 어? 사건은 유감입니다, 윈스턴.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혼수상태에 빠진 여자의 결혼 반지를 훔쳐가다니. 헉! 아주 힘든 시기니까요. 아, 훔쳐간 거였어? 최선을 다하여 도둑을 잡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지금은 다들 바쁠 테니까요. 그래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죠. 별 말씀을요. 그리고 담요를 좀 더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화장실 벽에 판자를 덧댄 건 알지만 아직도 찬바람이 계속해서 불어오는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윈스턴. 금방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시설이? <laughs> 나중에 제 말을 확인하러 오겠습니다. 그동안은 푹 쉬십시오. 음... 혹시 내 자리에 뭐가 있을까? 없네? 음, 그러겠대요. <laughs> 그럼 뭐 그냥 바로 윈스턴한테 가도 되니까. 커피 되나?
어, 커피 된다. 그때 할아버지가 커피를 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내가 여기 왜 누워있지? <laughs> 여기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애 방 같아요. 그 항상 찾아오던 남자애 있었잖아요. 걔가 자기가 함부로 못 나간다고 했던 게 아마 뭐 엄청 아픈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혹시 걔 방이 아닐까... 어? 여기 병실 이름 볼 수 있네? 이름도 안 뜬단 말이야? 걔 이름은 알고 있는데? 왜 이름이 안 뜨지? 어... 저기요? 나 이거 해야 되는데? 어... 이 방 환자가 이 뒤쪽 공간으로 계속 들어가려고만 하지 않는다면 이 벽을 고칠 수 있을 텐데. 저 안쪽에 진흙을 죄다 파내려고 건축 자재를 계속 가져온단 말이야. 묻힌 보물이라도 있나 봐. 음... 찬바람. 나 절로 가야 되는데? 음... 어떻게... 어떻게 가야 되지? <laughs> 나 지금 저기 가려고 여기 왔는데. <laughs> 방법이 없네? 여기는... 음... 가요, 윈스턴. 어? 왜, 왜지? 뭐예요, 엄마? 여기 왔으니 말인데 우리가 제키에게 받은 고양이 눈 구슬을 수가 좋아할 것 같니? 아, 분명 좋아할 거예요. 아, 너 돌아왔구나. 다시 봐서 정말 반갑다. 뭘 가져온 거야? 대단한 건 아니지만 네가 구슬을 모은다고 해서. 네. <laughs> 와, 고양이 행성이네. 고양이 행성? 응, 진짜, 진짜 그리웠던 구슬이거든. 꼭 고양이 눈을 닮았잖아. 그렇지? 왜냐하면 이 행성에는 고양이가 아주 많거든. 그리고 무엇보다도 개도 엄청나게 많아. 개도 살고 있단 말이야? 응, 맞아. 사람들은 고양이랑 개가 못 친해진다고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야. 사람들은 항상 다르기만 하면 나쁘다고 여겨버리잖아. 그리고 다르게 대해버리고. 그러니까 생긴 게 비슷하지 않거나 더 이상 돈이 없거나 하면 말이야.
잘못된 게 아니더라도 다르단 이유만으로 나쁜 것으로 치부해버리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하지만 고양이 행성은 달라. 고양이와 개가 사이좋게 지내. 사실 고양이와 개가 함께 운영하는 제과점도 있지. 고양이와 개가 함께 음식을 만든다고? 그럼. 정말 맛있기도 하다니까. 분홍 도넛과 코코넛 빵을 팔아. 거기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 숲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거기에 고양이가 잔뜩 있었고. 뭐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대체 이 병원 사람들이랑 그 숲이랑 무슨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다. 난 코코넛 빵이 좋아. 알고 보니 이 모든 게 이 소년의 꿈이었. <laughs> 아니겠지? <laughs> 그냥 상상력이라고 해야 되나? 저기 뭐 좀 물어봐도 돼? 그럼. 왜 계속 우리 화장실을 들락거리는 거야? 아, 오늘은 그런 적 없는데. 저번엔 그랬지만. <laughs> 거기 뭔가 멋진 거라도 있어? 저기, 너 비밀 지켜줄 수 있지? 아무에게도 말 안 할게. 내 생각엔 저 밑에 특별한 문이 있는 것 같아. 어디로 가는 문인데? 모리조라의 숲이라는 곳으로. 숲의 수호자를 깨우러 하는 거야. 그럼 내 소원을 들어주시겠지? 너도 비밀 세상을 간직하고 있구나. 맞아. 흠, 총무 언니가 지금 화장실에 있으니까 지금은 그쪽으로 가볼 수 없을 것 같아. 하지만 여기 이걸 준다면. 땅콩 냠냠? 아, 고마워 수. 이걸 좋아했었지. 행운을 빌어. 오, 도움을 받았다. 아이고, 어디서 자꾸 고양이 우는 소리가 나지? 우리 집 고양인가? <laughs> 난 왜 내 귀에는 안 들리는데 게임 속에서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laughs> 고양이 울음소리가 계속 들리거든요? 근데 이게 왜 우리 집이 아니라 게임 속에서 나는 것 같지? <laughs> 아닌가? 어, 모르겠네. 그러게, 다 뜯겨가지고 이걸 준다. 와, 세상에, 그거 먹고 싶어서 죽을 지경이었는데. 난 땅콩 냠냠이 정말 좋아. 가서 이거 먹으면서 좀 쉬어야겠군. 뭐라도 지어 올리려면 기력 충전부터 해야지. 근데 여기 간호사들은 무슨 간호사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뭐 건축 일도 같이 <laughs> 하나 봐요. 왜지? 사람을 부르면 안 되나? 음, 근데 이거 누가 이렇게 다 뚫어놓은 거야? 어? 이 아저씨... <laughs> 이 할아버지가 훔친 거구나. 설마 했는데. 이런, 도망가야겠다. 저쪽도 문이 있네? 아니, 그걸 훔쳐가면 어떡해, 이 아저씨야. <laughs> 황당하네. 이건 또 어디로 나오는 문이래? 응! 이 아저씨 사는 곳을 밝혀, 밝혀냈네요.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 숲에서 왼쪽으로 가는 길도 못 갔었는데. 이제 생각났다. 어? 뭐야? 곰이네? 토니? 멍청한 리블들. 난 잃어버린 걸 찾는 중이란 말이다. 가고 싶은 곳은 어디든 갈 테다. 어디가? 헐. 곰 맞아? 토니가 하는 짓이 믿겨져? 우리 가여운 순무를? 우리 텃밭을 죄다 망쳐놓고 있다니. 누가 한마디 해줘야 해. 정말 성질 나쁜 곰이라니까. 이번 주문에도 세 번째야. 좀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 내가 토니에게 한마디 하려 했지만 저기 있는 윈스턴은 토니의 섬, 섬으로 가는 배도 만들어주지 않고 있어. 어, 안녕? 처음 보는 얼굴들이네. 윈스턴이라면 기꺼이 도와줄지도 몰라. 그래, 우리 대신 얘기해주겠어? 배를 만들어달라고 해봐. 윈스턴? 윈스턴을 아니? 저기 텐트 옆에 서있는 친구야. 우리 대신 얘기 좀 해줘. 생사가 걸린 문제라고. 음, 우리 순무에 생사가 걸린 거지만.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윈스턴이 저기 있네? 아까 마을에도 있던 것 같았는데? 실례지만 당신이 윈스턴인가요? <laughs> 뭐 반, 반쪽? 그래, 그게 나야. 전엔 모리조라의 숲에서 본 적 없는 얼굴인데 이사 온 거야? 아니요, 그냥 방문한 거예요. 아, 알겠다. 필요한 거라도 있어? 음, 배. 미안하지만 이제 배는 안 만들어. 하지만 당신을 돕고 싶어요. 배를 만들어준다면 저 섬으로 가서 곰에게 본때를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토니를 말하는 거야? 네. 정말 용감한 친구구나. 최근 들어 아주 골칫덩, 골칫덩어리거든. 하지만 미안해. 만들 수가 없어. 음...
토니. 토니는 저 섬에 혼자 사는데 성질 더럽기로 유명해. 가끔은 진짜로 화가 나서 마을을 뒤집어 놓기도 하지. 하지만 사실은 정말 잘 보면 사실 그렇게 나쁜 곰은 아닌 것 같아. 음, 왜 여기 살아요? 내 아내, 제마가 꽤 오랫동안 홍수 상태에 빠져, 빠져있는 상태거든. 지금도 저 텐트 안에 있지. 무엇보다도 북적거리는 서쪽 마을보단 여기가 좀 더 평화로워서 말이야. 그럼 반지를 빼간 이유가 저 여자한테 줄라 그러나? 아니, 왜? 내 아내가 편하게 지냈으면 하는 생각도 있고 말이야. 음, 그렇구나. 들어가 봐야겠다. 여기도 문이, 문이 있네? 할아버지. <laughs> 아, 또 만났구만. 왜 또 물건 훔치는 거예요? 비밀 지켰잖아요. 병원에서 숨어 지낸다는 얘기도 안 했는데. 혼수 상태에 빠진 여성분의 결혼 반지는 훔치고 있고. 대체 뭐 하는 짓이에요? 넌 이해 못한다. 내게 가져다 달라고? 응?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왜 계속 말을 지어내는 거죠? 음, 설마. 갑자기 생각난 건데, 병원에서 만났던 사람들과 여기 섬에 있는 사람이랑 똑같잖아요. 설마 죽어서 이쪽으로 오는 건 아니지? <laughs> 뭐, 뭐지? <laughs> 갑자기 반지를 달라는 거랑 윈스턴 것? 그만 좀 속이세요, 할아버지. 뭐지? 이젠 또 전해주러 간다고? 다시 또 그 여자한테 주러 가나? 뭐야? 쪽지다. 음, 작은 봉투가 놓여있다. 나의 사랑하는 제마에게 며칠을 뒤져서야 마침내 네 반지를 찾을 수가 있었어. 정신을 차리고 나면 끼고 싶은지 끼고 싶지 않은지는 네가 결정하도록 해. 네 물건이 든 상자도 찾았어. 열어서 안에 든 걸 보관해두려 했는데 열쇠는 찾을 수가 없었어. 정말로 미안해. 음, 잠겨있대요. 어디로 가는 거지? 윈스턴?
응? 와, 여기서의 쟤와는 완전 다른 모습이네? 윈스턴? 누구 있어요? 뭐지? 안 보이나? 아무나 제 말 들려요? 응? 사라졌어. 헉! 뭐야? 나 왜 여기서 깨어나? 어, 시간초. 어? 아, 시간초가 있었구나. 한 개의 메시지. 아, 아, 아까 그 시간초 내에 봤어야 되는 거야? 근데 이게 가능해요? 삼 초 만에. 잠깐만. 내가 아까 여기서 눈 떴는데. 그래서 해볼까? 일. 잠깐, 잠깐만요. 지금 밑으로 못 내려가거든요? 일, 이, 삼. 끝. <laughs> 안 되는데? 어차피 안 될 거였나 보다. 어... 안 열, 얘 왜 여기로 왔지? 발제? 분위기가 되게 안 좋아졌다. 다 잠겨있는데? 그나마 지금 얘 하나만. 헉? 어우, 빨개. 조작 패널. 어? 일 번? 일이 켜져 있다. 이 번. 켜져 있다. 삼 번. 왜 삼에서 빨간불이 오죠? 뭐지? 음... 어? 화장실에 이게 왜 있죠? <laughs> 뭐, 가져가 보지 뭐. 어? 밑에가 뚫렸다. 조금 저장 좀 할게요. 지금은 혼자네요? 엄마가 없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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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시간초가 있지? 그러고 보니까 아까 위에 박스 없지 않았어요? 아닌가? 나 잘못 봤나? 됐다. 아까 전에 위에, 아, 우리 집 고양이구나. <laughs> 게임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헉, 사진이야.
어? 아, 아니구나. 일로 오구나. 어, 저기 박스 없네. 어, 또 잠겼어요. 아, 나 근데 왜 내려갔던 거야? 뭐 없었는데? 뭐지? 어? 누구야? 잠깐만, 나 아니야? 헉! 난데? 설마 진짜 심각한 상태는 본인이었던 거 아니야? 내가 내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건 유체이... 헉! 설마... 뭐지? 월상? 월삼? 삼이야, 상이야? 헉! 사신. 어, 위에도 문이 있거든요? 근데 왜 나 시간이 세 시를 가리키고 있지? 어, 여기 열린다. 위쪽 삼 반. 언어 공부?